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손승욱의 생각도서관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생각도서관에서요, 아름다운 생각들을 무료로 대출해 가시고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더욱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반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눠볼 이야기는요, 쏟아지는 일, 완벽하게 해내는 법이라는 책이에요. 이 제목을 보고 제가 <laughs> 와, 이거는 그냥 제목부터 사게 만든다 생각을 바로 하자마자 클릭해보고, 그리고 뭐 목차 확인해보고 저자가 누군지 확인해보고, 와, 이거는 사야겠다 싶어서 샀거든요. 이 책은 아마존 시간관리 분야 베스트셀러 일 위에 올라있는 책이고요. 비즈니스와 개인 생산성 분야의 바이블이라고 이렇게, 어, 아주 홍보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제가 읽어보면서 너무너무 공감 가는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이렇게 왔어요. 이 현대사회에 살다 보면 특히 옛날에 우리가 뭐 봉건시대라든지 불과 뭐 오십 년 전, 백 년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농업이 주 업종으로 대다수를 차지하던 그런 시절에는 쏟아지는 일보다는 그냥 딱 단순하게 많은 일이었어요. 그래서 쏟아지는 일이라는 느낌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힘들긴 힘들지만 뭐 먹고 사는 게 정말 힘들고 그렇게 쉽지 않은 시대였지만 그래도 일이 복잡하거나 하진 않았거든요. 대부분이 어떤 농업에 종사하거나 아니면 뭐 장사를 하거나 그냥 단순하게 이 업종들이 있었기 때문에 크게 우리가 머리가 복잡해지지 않는 그런 시대였는데, 지금 우리 현대 시대는, 현대에 와서는 그렇지가 않잖아요. 정말 일이 쏟아지고 그냥 단순히 한 가지 일을 하면서도 그 안에 있는 복잡하고 다사다난한 일들을 다 잘해야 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만 잘하는 거로 되지 않고, 뭐 옛날에도 그랬, 그랬겠지만 가정에도 충실해야 되고 또 인간관계에도 충실해야 되고 여러 가지로 모든 일들에 정말 만능 엔터테이너가 되어야만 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시대에서 이 책은, 어, 딱 정확하게 방법들을 알려줍니다. 어떻게 하면 이 쏟아지는 일들을 조금 더 내가 통제 가능하게 단순화시키고 행동하기에 쉬운 단계들로 이렇게 차근차근 만들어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차근차근 해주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과 나눠볼 이야기는 딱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눠가지고 조목조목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따라오기만 해도 내가 그동안 계속 미뤄오고 뭔가 손에 잡히지 않고 막 할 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심정에서 조금 더, 아, 이렇게 쉽게 시작할 수 있겠구나. 이 많은 일들을 그냥 한 가지부터 이렇게 잘 해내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삼 단계 쏟아지는 일 완벽하게 해내는 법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여러분들과 나눠보고자 해요. 물론 오늘의 영상이 이 책의 모든 내용을 집약해서 설명해드리지 못하겠지만 딱 이 책의 정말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이, 이 부분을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들어가는 이야기부터 약간 여러분들과 나눠보고 제가 삼 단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사람들이 겪는 대부분의 스트레스가요, 하겠다고 스스로 마음을 먹은 다음에 그리고 하기로 수, 수락한 일들을 부적절하게 관리하는 데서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 정말 너무 공감 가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우리가 겪는 대부분의 스트레스가요, 스스로 마음을 먹은 거예요. 아, 이건 해야 되겠구나. 뭔가 해야 할 것 같은 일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걸 막상 하지 않고 미루거나 뭐랄까 여기 머리 저편 한편으로 밀어놓고 그냥 어, 놀아버린다든지, 그러면 이게 노는 것도 노는 게 아니잖아요. 한편으로는 계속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거죠. 이런 일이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과 약속을 또는 뭐 일을 하면서 뭐 회사와의 약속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인간관계의 그런 약속이 될 수도 있고 가정 안에서의 뭐, 어, 그 가정 안에 어떤 역할로서의 약속이 될 수도 있는데요. 그런 내가 하기로 수락한 일들을 부적절하게 관리하는 데서부터 스트레스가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요, 이렇게 이런 스트레스를 받을 때 많은 사람들이요, 의식적으로 이런 스트레스를 피해 가려고 해요. 이거를 내가 딱 맞닥뜨려가지고 어떻게든 해결해 보겠다 생각하기보다는 가장 쉬운 길을 선택하죠. 그냥 외면해 버리는 거예요. 외면해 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참 해결이 안 되는 게, 이걸 외면한다고 해서 우리의 뇌가요, 뇌는 외면이 되지 않습니다. 한편으론 계속 짜증과 스트레스가 계속 유발이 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학교 숙제가 있는데 아니면 시험을 앞두고 있는데 공부를 해야 되는데 막상 핸드폰만 이렇게 만지작거리면서 어, 막 웃고 있다가 나도 모르게 이게 공부해야 될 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순간순간. 그러면 막 짜증이 순간 나다가 다시, 다시 핸드폰으로 돌아와서 또 뭔가 재밌는 거 보다가 그러다가 다시 또 공부할 게 생각이 나요. 뭐 학생들뿐만 아니라 뭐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런 공감들 많이 하실 거예요. 아, 자소서 준비하긴 해야 되는데 근데 일단 지금, 어, 보던 드라마는 다 보고 그 드라마 보다가도 한번 이렇게, 어, 뭐 물론 처음부터 끝까지 잘 보면 다행이지만 이걸 다 보고 나서도 또 떠오르죠. 아, 자소서 써야 되는데 아, 내일 쓰자. 내일이 되면요. 또 그냥 내일 쓰자. 아, 한 금요일 정도 됐으니까 다음 주 월요일부터 토요일, 일요일은 그냥 즐겁게 친구들 뭐 약속 있으니까 월요일 날, 음, 쓰자. 월요일 날 막상 되면 아, 그때는 좀 짜증이 더 많이 올라와 있어요. 왜냐하면 하기로 스스로 마음을 먹었는데 또 잘 되지 않는 자기 자신을 보니까요. 이런 게 계속 스트레스를 유발하는데, 근데 이런 의식적으로 스트레스를 피하는 사람들이 사실 이 세상에 너무나 많죠. 저 또한 그래 왔고요. 지금 또 그런 경우가 너무 많고, 그래서 정말 공감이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스트레스를 피하는 행위를 음, 그저 외면해버리지 말고 이 삶의 미해결 과제들을 더 효과적으로 통제하는 법을 우리가 만약 배울 수 있다면요. 그러면 긴장이 풀리게 되고요. 집중력과 생산적 에너지가 높아지게 될 겁니다. 크든 작든 이렇게 우리 삶에 있는 모든 할 일들은요. 무의식 속에서 계속해서 쫓게 마련이에요. 이렇게 재밌는 걸 보고 있다가도 나도 모르게 짜증나는 그 뭐 해야만 할 것 같은 그런 일들이 자꾸 드문드문 일어나는 이유가 뭐냐면 무의식 속에는 계속 그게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이게 무의식에서 이렇게 돌고 있다가 잠깐 잠깐 의식으로 이 수면 위로 넘어왔다가 짜증이 났다가 다시 아 의식적으로 뭔가 이걸 외면해버리고 또 뭐 드라마를 본다든지 게임을 한다든지 지금 순간 즐거운 걸 찾아가요. 그러면 이거는 다시 또 무의식에서 놀고 있다가요. 또 종종 이렇게 의식의 수면으로 올라와서 나를 괴롭힙니다. 이렇게 자신의 방식대로 되지 않아서 제자리에 있지 않아서요. 신경이 쓰이는 일들을 미완의 일, 열린 고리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고리가 있잖아요. 고리, 이게 고리라고 생각을 한다면 고리가 있는데, 고리가 있는데 이 고리가 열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열린 곳으로 계속 뭔가가 들어오는 거죠. 이게 이렇게 탁 닫혀 있고 뭐 안에 있는 거를 나가게 하지도 않고 밖에서 있는 걸 들어오지도 않, 않게 하고 딱 할 일만 딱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집중력이 있는 상태를 이런 닫힌 고리라고 표현을 한다면 이게 계속 열려 있는 거예요. 집중력이 자꾸 빠져나가고 뭐랄까 미완의 일들을 나타내는 거죠. 이런 열린 고리에는요, 사실 아주 작은 일, 일부터 큰 일까지 다 다양할 것 같아요. 작은 일이라면 지금 당장 내 눈앞에 있는 이 책상들을 좀 청소하면 마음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귀찮아서 일단 밀어놓는 거예요. 그럼 얘는 계속해서 조금 조금씩 나를 계속 짜증나게 하는 거예요. 이런 작은 일에서부터 시작해서 막, 어, 크게는 뭐 진짜 친구들끼리 어떤 약속을 했는데 지켜야만 하는 일인데 그걸 지키지 못해, 못했고, 그리고 친구한테 어떤 뭔가 알려주거나 연락을 해줘야 하는 일인데도 불구하고 계속 미루, 미루고 있는 일들. 더 커지면요, 어떤 나의 인생을 위해서 지금은 공부해야 될 때인데 미루고 있거나, 아니면 뭐 취업 준비를 한다든지, 아니면 직장 일을 하고 있는 분들이 지금 막 프로젝트를 준비해야 되는데 막상 손에 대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들. 이런 열린 고리들이요, 우리를 되게 막 스트레스와 짜증의 상태로 계속 몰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을요, 이제는 효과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어떤 식으로든 머리에 떠오르는 이 모든 일들을요, 일단 확인해야 돼요. 그리고 이걸 확인한 다음에 그냥 확인만 하는 게 아니라 수집을 해야 됩니다. 수집을 한 다음에요, 그 일이 나에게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 명확히 한 다음에요, 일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결정해야 됩니다. 어, 말은 쉽죠. <laughs> 말은 쉬운데요. 근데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일련의 과정들이요, 도대체 어떤 일이 지금 이 열린 고리가 어떤 것이 있는지 인지하고 그 열린 고리가 어떤 것인지 내가 음, 확인했으면 수집을 한 다음에 그 일이 나에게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 파악을 해보고 명확히 해본 뒤 어떻게 처리할지 결정하고 행동하는 것. 이것을 조금 더 일목요연하게 설명해주는 아까 제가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삼 단계 방법을 지금 바로 알려드리고자 해요.
할 일을 관리하기 위한 기본 요건입니다. 기본 요건. 이거를 물론 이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어, 또 계속 뒷부분에 어, 방법을 알려주거든요. 그렇지만 뭐든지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기본부터 시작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 삼 단계는 우리가 할 일을 정말 잘 하기 위한 딱 기본 삼, 기본적인 삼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 단계. 먼저 우리의 이 할 일이 머릿속에 들어있으면 개운하지가 않습니다. 머릿속은요, 정말 혼돈의 그 자체입니다. 카오스입니다. 이 카오스인 상태에다가 계속 어떤 할 일들이 남아있으면요, 이게 더 짜증과 스트레스와 어떤 결정도 내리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돼요. 어떤 식으로든 마무리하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일들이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게 해선 안 됩니다. 이걸요, 끄집어내야 돼요. 그리고 이걸 정기적으로 확인하고 자세히 살펴보는 신뢰할 만한 시스템에 담아둬야 됩니다. 이걸 수집 도구라고 이렇게 명명한다라고 적혀 있는데요. 자, 정리해 드릴게요. 일 단계는요, 나를 지금 이렇게 짜증나게 하는 이런 일들이 순간순간 떠오를 거예요. 그러면은, 아, 그걸 어떻게 해. 아, 하기 싫다. 아, 막상 하려면 행동해야 되잖아. 아, 싫어. 일단 이런 스트레스 상태로 자신을 몰아내지 말고요. 뭔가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일단 일 단계. 그게 어떤 것인지 일단 시스템에 담아둬야 되는 거예요. 시스템이라고 하면 나의 노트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컴퓨터 피씨의 어떤 메모장이 될 수도 있고요. 요즘은 앱, 앱 같은 것도 되게 핸드폰 앱도 잘 돼 있고 앱이 그 피씨와 연동되는 그런 메모장 프로그램도 되게 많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에버노트를 쓰는데요. 이런 나만의 시스템에다가 자세히 살펴볼 수 있는 신뢰할 만한 시스템에다가 일단 끄집어내 놓는 거예요. 할 일 목록을 만들어 놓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드문드문 아, 이거 해야 되는데 할 것 같은 그런 일들을 일단 끄집어내놔요. 그게 일단 먼저입니다. 이거 정도는 쉽잖아요. 그쵸? 뭐 이거 어려워하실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그 짜증나는 일이 일단 이름이 어떤 놈인지 한번 그래, 너 이름이 뭐니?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이 뭐 청소라면 청소, 아니 설거지라면 설거지, 공부라면 공부, 뭐 이 뭐 어떤 뭐 프로젝트 준비라면 프로젝트 준비, 그게 뭐 결혼이라면 결혼, 어떤 뭐 결혼 준비하는 것도 계속 미뤄놓고 있을 수 있잖아요. 결혼하려면 준비할 게 되게 많잖아요. 뭐 집도 준비해야 되고, 뭐 혼수 물품도 준비해야 되고, 그 결혼식장도 잡아야 되고, 뭐 웨딩 사진도 찍어야 되고, 그리고 또 뭐 옷도 그 다 준비해야 되고요.
근데 그거를 그냥 머리에만 남겨놓으면 이 많은 할 일들이 더 스트레스고 자꾸 미루게만 할 거예요. 일 단계는 이걸 일단 끄집어내 놓는 겁니다. 결혼. 다 끄집어내 놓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두 번째 이 단계입니다. 할 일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정의하고 이를 성취, 성취하기 위해 무슨 행동을 해야 할지 정해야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행동을 정하는 거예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어떤 뭐 설거지, 결혼, 뭐 이렇게 되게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까지, 뭐 프로젝트 준비, 발표 준비, 그냥 뭐 중간고사 준비, 이런 것들을 일단 처음에 무엇인지 적었으면, 정의했으면요, 이걸 성취하기 위해서 무슨 행동을 해야 할지를 조목조목 적어보는 거예요. 행동을요. 행동이요. 설거지라면 뭐 구체적으로 정말 적고 싶으신 분들은 일단 일어난다. <laughs> 이거부터 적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내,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일단 일어난다. 누워있는 이 상태에서 일어난다. 핸드폰에다 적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적고, 아니면 지금 당장 일어나서 설, 그 설거지에 그 그릇 하나를 들고 물을 튼다. <laughs> 이거요. 행동을 일단 적는 겁니다. 내가 막상 이거를 하면은 짜증나겠지, 힘들겠지, 이따가 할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야, 아니라요. 일단 행동이 뭐가 있는지부터 적어보는 거예요. 이런 작은 일도 상관없고요. 큰 일도, 공부라면 어떤 공부를 할지, 그리고 그 공부를 하려면 무슨 행동을 해야 될지요. 일단 책을 편다. 책 앞, 어, 연, 연필을 든다. 이런 행동부터 일단 적어보는 거예요. 그게 이 단계입니다. 삼 단계요. 삼 단계. 해야 하는 행동들이 다 결정되었으면요. 평소 정기적으로 확인하는 이 시스템에다가요, 정리해두고 계속 상기하는 거예요. 중요한 건요, 할 일을 적어놓는 게 아닙니다. 행동을 적어놓는 거예요. 물론 이게 비슷한 말이지만 저 나름대로 약간 좀 다르게 표현을 해보자면, 할 일은요, 그냥 결혼이에요. 결혼. 근데 행동은요, 오늘 웨딩샵에 전화하기.
아니면 어, 그 이제 뭐 아내가 될 사람 아니면 이제 남편이 될 사람, 새 신랑 또는 새 신부한테 전화해서 같이 음, 언제 만나서 결혼에 대해서 상의할지 통화하기, 이런 행동을 적어 놓는 거예요. 그리고 뭐 결혼식장 인터넷으로 조사하기, 뭐 이런 것들을 일단 행동으로 적어 놓는 겁니다. 프로젝트를 준비하는 거라면 프로젝트, 음, 기, 뭐 기획안 작성하기가 될 수도 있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뭐 주제 적어보기, 이런 아주 사소한 행동부터 일단 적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적는 게 왜 중요하냐면요, 할 일들을 쪼개서 행동들을 적는다는 건 이 할 일의 난이도를 줄이는 겁니다. 지금 할 일들이 계속 우리가 미루는데 급급하고 이게 계속 나를 짜증나게 하고 스트레스 받게 하는 이 일들로 계속 남겨놓고 지금 이 순간에 즐거운 드라마를 본다든지 게임을 한다든지 아니면 친구들과 그냥 만나서 술 마시고 또는 뭐 그냥 뭐 카페 가서 수다를 떤다든지 영화 보러 간다든지 그저 이렇게 눈앞에 즐거운 일들만 선택하는 이유가요, 내가 너무 못나서 그게 아니라요, 이 할 일의 난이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막상 손이 가지 않는 거예요. 내가 너무 못나고 의지력이 너무 적어서 이렇게 나 자신을 비하하는 건 아무런 해결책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 일을 이제 그만두고요, 그냥 적어보는 거예요. 이 할 일을 적어보고 그 할 일을요, 행동으로 나누어 놓는 거예요. 이걸 성취하기 위해서 행동으로 나눠 놓고 그 나눠 놓은 걸 내가 자주 확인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에다가 담아 놓는 거예요. 뭐 개인 수첩이 될 수가 있고요. 자주 보는, 반드시 자주 보는 거여야 돼요. 아니면 책상 위에다가 에이포 용지에다가 이렇게 적어 놓고 이거를 내 눈앞에 계속 보이는 곳에 놔두는 거죠. 벽에 붙여 놓는다든지 모니터 옆에다가 붙여 놓는다든지 아니면 항상 뭐 바탕화면에다가 이렇게 띄워 놓는다든지요. 개인 어떤 뭐 다이어리에다가 적어 놓는다든지 아니면 달력에다가 적어 놓는다든지 이렇게 행동해야만 하는 그 작은 행동들까지 기록을 해 놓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행동을 여러분들이 한번 적어보시면 정말 공감을 하실 텐데요. 처음에 할 일일 때는 진짜 난이도도 높고 뭔가 너무 어려워 보여서 하기가 싫어지는데 이걸 행동으로만 나눠 놓으면요, 막상 시작하기가 정말 쉬워집니다. 그리고 일이란 건요, 정말 시작이 반이에요. 이 시작이 반이란 게 일단 막상 첫 번째 행동을 하다 보면 두 번째 행동, 세 번째 행동으로 가기는 정말 쉬워집니다. 이 사람의 어떤 몸은요, 이 정신, 정신은요, 한 가지 일을 하다 보면 거기에 대한 관성이 생깁니다. 처음에 이 일을 막상 시작하는 건 너무 어려워요. 왜냐하면 가만히 서 있거든요. 서 있는 물체를 처음에 움직이게 하는 건 정말 어렵지만 일단 움직인 상태를 계속 유지시키는 건 조금의 에너지만 들여주면 계속해서 움직입니다. 관성이 생겨서 그래요. 처음에 서 있는 게 관성이었다면 이제 조금만 움직이는 상태가 되면 얘를 계속 밀어내는 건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에너지가 조금만 들여도 저항감이 조금만 들고 잘 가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물리적인 법칙이랑 똑같이요. 우리의 이런 정신 에너지도 내가 어떤 할 일을 막상 시작을 하면요, 일사천리로 진행이 돼요. 청소가 막상 하기가 정말 싫지만 일단 일어나가지고 뭐라도 일단 정리하기 시작하면 자신도 모르게 그냥 계속 그게 청소를 그냥 막 이렇게 끝날 때까지 하게 되는 것도 결국에 이런 이 인간의 정신 에너지가 막상 시작을 하면 이게 시작이 반이다 라고 하는 말이 딱 들어맞는 게 그런 거거든요. 자, 그래서 사실 이렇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너무 뻔한 거예요. 어디서 많이 들었던 이야기일지 모릅니다. 근데 이 안에 정말 정말 해답이 있어요. 이 열린 고리들을 내 머릿속에서 계속 왔다 갔다 막 온, 자꾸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게 놔두지 말고요. 그냥 쏟아 내놓는 거예요. 그러면 훨씬 더 내가 지금 당장 하고자 하는 일이 그냥 순간적으로 노는 일이라 할지라도 일단 쏟아내놨기 때문에 더 마음 편하게 놓을 수도 있는 겁니다. 휴식을 취하려면 사람이 항상 일하고 항상 막, 막 도끼를 품고 이렇게 살아갈 수는 없잖아요. 휴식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휴식을 하려면 정말 잘 쉬어야 되잖아요. 근데 반쯤은 스트레스 짜증인 상태로 쉬는 건 사실 쉬는 게 아니죠. 내가 자주 보는 시스템에다가 이걸 쏟아내 놓으면요. 나의 수집 도구에다 쏟아내 놓으면 쉴 때도 정말 마음 편하게 쉴 수 있고요. 왜냐하면 이미 쏟아내놨기 때문에 언제든지 나는 그걸 다시 확인할 수 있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아, 잊지 말아야지라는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마음이 편안한 상태가 되고요. 그리고 내가 이제 자주 확인하는 그것을 볼 때마다 행동으로 적어놨기 때문에, 할 일을 행동으로 나눠서 적어놨기 때문에 훨씬 더 행동하기가 쉬워지고요. 막상 시작을 하면 그 시작이 반이 된다 <laughs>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구독해 놓으시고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의 알림 표시를 켜두시면요, 제가 앞으로도 정말 우리의 삶에 도움되는 이야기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도서관에서요, 아름다운 생각들을 무료로 대출해 가시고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더욱더 아름다운 생각, 아름다운 모습으로 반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손승욱이었습니다. 뿅!